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안이 여러분 심령과 삶 가운데 늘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특별한 일도 없는데 몸이 점점 약해지더니 눈이 어둡고 시력이 약해졌습니다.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하고 의사 선생님을 만났더니 수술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수술을 받았습니다. 수술이 잘 돼서 시력이 회복되었습니다. 그런데 수술 과정 가운데 뇌의 한 부분이 그만 손상을 입고 기억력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다시 수술을 합니다. 수술이 잘 되어서 이번에는 기억력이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시력이 또 약해진 것입니다. 의사 선생님이 환자분을 불러서 이야기합니다. 결정하셔야 됩니다. 선택하셔야 됩니다. 시력입니까? 기억력입니까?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십시오. 환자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저는 시력을 선택하겠습니다. 지나간 과거들을 기억하는 것보다 오늘 내가 볼 수 있는 것, 또 내일 볼 수 있는 저는 시력을 더 귀하게 여기기 때문에 시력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금 수술을 받고 시력을 회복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이런 상황이라면 여러분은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선택을 하게 됩니다. 아주 분명하고 쉽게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있는가 하면 선택을 해야 하는데, 결정을 해야 하는데 쉽게 선택할 수 없는 그런 복잡한 일들도 우리 앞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 많은 선택을 하셨는데 선택하신 것 가운데 지금도 후회하는 그런 선택이 있습니까? 반면에 내 인생 가운데 이건 정말 잘 선택한 거야, 내 생애 최고의 선택이라고 생각되는 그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 안에 있는 선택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 기준 따라 어제도 선택하고 오늘도 선택하고 내일도 선택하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선택의 기준은 무엇인가? 믿음의 사람은 믿음으로 선택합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실까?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 그 기준을 따라 선택하는 인생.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아브라함을 만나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가나안 땅에 도착했습니다. 그 땅에 도착했는데 기근이 찾아왔습니다. 선택해야 합니다. 이 땅에 머물러야 될까? 이 땅을 떠나야 할까? 그런데 아브라함은 떠나는 것으로 선택합니다. 그리고 나일강이 있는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애굽으로 내려가서 그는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다시금 가나안 땅으로 돌아옵니다. 가나안 땅에 돌아와서 또 선택을 할 일들이 생깁니다. 그 선택 앞에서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은 어떻게 선택했을까? 무엇을 선택했을까? 오늘 말씀을 통하여 믿음의 사람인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선택해야 하는가? 선택의 기준은 무엇이 되어야 하는가 하는 말씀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먼저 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일 절 한 절을 같이 봉독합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가니. 여기 보시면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올라갑니다. 여기 모든 소유, 롯, 자기의 아내, 그런데 네게브로 올라갔다. 네게브라는 것은 어디인가 하면 가나안 땅의 남쪽입니다. 남방, 남쪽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온 것입니다. 이 절 삼 절 말씀 보시면 애굽에서 바로 왕으로 하여금 많은 재물을 얻었습니다. 재물을 가지고 올라옵니다. 삼 절에 보시면 네게브 땅에 도착해서 거기에 머물지 않고 한 곳을 찾아갑니다. 그곳이 어딘가 하면 베델과 아이 사이, 전에 처음 가나안 땅에 들어왔을 때에 장막을 쳤던 그곳에 오늘 아브라함이 도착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 절 말씀 보실까요? 같이 봉독합니다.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멘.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가나안 땅에 도착하여 오늘 찾아간 곳, 처음 가나안 땅에 왔을 때에 예배드렸던 그곳에 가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 앞에 예배드렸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첫 번째 우리가 묵상할 내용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다, 예배드렸다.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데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을 떠나서 애굽에 내려가고 애굽에서 돌아오기까지 우리가 읽은 말씀 가운데 어느 곳에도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더라, 하나님을 구했더라, 하나님 앞에 예배드렸더라, 이러한 표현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자기 생각에 현실에 몰두해서 지금 가나안 땅을 떠나는 선택을 하고 애굽에 내려가고 애굽에서 어려움을 겪고 돌아오기까지 그는 하나님보다는 자기 생각, 현실적인 문제에만 매여 있던 모습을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비로소 잊혀졌던 하나님을 다시금 생각합니다. 부르지 않았던 하나님의 이름을 다시 부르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면서 그의 믿음이 회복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예배가 회복되고 신앙이 회복되는 아브라함의 모습. 그런데 오늘 우리가 창세기 십이 장과 십삼 장을 쭉 읽어가면서 한 가지 주목할 표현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가나안 땅에서 애굽으로 갈 때에는 이런 표현이 사용됩니다. 창세기 십이 장 십 절에 보면은 그들이 내려갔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반면에 애굽에서 다시금 가나안 땅으로 돌아올 때에는 우리가 읽은 십삼 장 일 절 말씀처럼 그들이 올라갔다라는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 가운데 늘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되는데 한 길은 계속 내려가는 길이 있고 또 한 길은 계속 올라가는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지형적으로 애굽보다는 이 팔레스타인, 가나안 땅이 조금 더 높은 지대에 있기 때문에 그들이 올라갔다라는 그런 표현을 쓸 수도 있지만 영적인 의미로 본다면 우리의 인생은 때로는 내려가는 인생으로 때로는 올라가는 인생으로 그렇게 우리는 선택하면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늘 선택 앞에 서 있는 우리들을 향하여 원하시는 마음이 무엇일까? 올라가라는 것입니다. 내게로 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 은혜 받는 자리에 더 가까이 가까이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께로 올라가라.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그동안 잃어버렸던 믿음, 연약해졌던 믿음을 아브라함이 회복하는 과정을 그는 다시금 가나안을 향하여, 아니 하나님을 향하여 올라갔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올라가는 것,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면 주님을 만나는 시간으로, 은혜의 삶으로 회복되었다. 이것이 오늘 아브라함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신앙적인 모습입니다. 여러분, 내려간다. 신앙적으로 언제 우리가 내려가게 됩니까? 하나님을 등지면 자연스럽게 우리는 내려가게 됩니다. 하나님을 향한 관심보다는 내 관심과 세상적인 관심이 내 안에 더 강하게 올 때 우리는 내려가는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을 향하여, 애굽을 향하여. 반대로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주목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확인하고 주님과 동행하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이 세상의 어떤 유혹과 어떤 시련 가운데서도 올라가는, 독수리 날개치며 하늘을 향하여 올라가는 것처럼 주님을 향하여 올라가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아브라함은 마치 탕자가 다시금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듯이 주님께 돌아오는 그 모습으로 가나안을 향하여 오늘 올라왔습니다.
회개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돌아오는 것이거든요. 탕자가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는 것, 아버지를 생각하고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오는 것, 그것이 회개인 것처럼 오늘 아브라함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 제가 내 마음대로 선택하고 인간적인 육신대로 선택해서 가나안을 떠나 애굽에 갔는데 결국 실패했습니다. 잘못된 선택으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하나님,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돌아옵니다. 이것이 바로 올라가는 신앙입니다. 아브라함의 마음 가운데 이런 마음도 있었을 것입니다. 내가 가서 인간적으로 내 아내를 누이 동생이라고 하면서 인간적으로 살아보려고 했지만 결국 그 모든 것을 다, 다 그 모든 것이 실패했는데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은혜 가운데 돌보아 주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지금 여기에 있다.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게 되었다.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것이 올라가는 신앙입니다. 우리 신앙 여정도 때로는 가나안을 떠나서 인간적으로 생각하고 판단해서 떠나갈 때도 있지만 아브라함처럼 오늘 예배를 회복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첫사랑, 첫 믿음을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들이 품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요한계시록 이 장과 삼 장 일곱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첫 번째 교회가 에베소 교회인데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사도 요한이 환상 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이렇게 듣습니다. 에베소 교회여, 당신들이 잘하였도다. 잘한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핍박과 고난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킨 것, 너희들의 행위와 수고, 너희들의 인내를 내가 알고 있다. 하나님이 그렇게 칭찬하십니다. 반대로 또 한편으로는 그렇게 너희들이 잘한 모습이 있지만 너희들에게 책망 받을 일이 있다. 그 책망 받을 일은 무엇인가 하면 너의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고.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고. 겉으로 볼 때는 전혀 아닌 것 같은데 너희들의 주님을 향한 첫사랑과 처음 믿음이 식었다고, 이것을 회복하라고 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장 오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하나님 앞에 점검하라는 것입니다. 내 믿음이 주님을 향하여 가까이 나아가지 못하고 올라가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영적으로 회개하며 회복되지 못하고 미지근한 믿음이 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하나님으로부터 미끄러지는 그런 믿음은 아니었는지 점검하면서 어디에서 잘못되었는지 생각하고 회개하고 처음 행위를 가지라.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 올라오라는 것입니다. 그때 내가 너를 붙들리라, 너에게 은혜를 주리라. 오늘 아브라함의 선택과 그의 모습을 통하여 붙잡을 첫 번째 메시지가 있다면 여러분, 하나님께로 올라가십시오.
주님을 붙잡고 올라가십시오. 믿음으로 회복하십시오. 처음 사랑, 첫 하나님을 향한 뜨거웠던 그 믿음을 회복하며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다시 한번 펼쳐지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두 번째, 아브라함의 선택하는 모습을 통하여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 육 절과 칠 절 말씀 보십시오. 육 절에 보면은 그 땅이, 가나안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아브라함의 가족과 롯의 가족이 함께 살기에 넉넉하지 못하였다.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다. 시간이 지났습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가나안 땅에 정착한 아브라함 가족과 롯의 가족, 그리고 그들의 목자들, 가축들, 제한된 공간 안에서 너무 많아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칠 절 말씀 보십시오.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었다. 풍부함 때문에 가추는, 가, 다투는 것입니다. 전에 처음에 가나안 땅에 왔을 때는 기근 때문에 먹을 것이 없어서 가난해서 부족해서 갈등하다가 애굽으로 내려갔는데 부족함이 힘들었는데 이번에는 너무 많아졌어요. 가축이 너무 많아졌어요. 풍부한 것 때문에 오늘 아브라함의 목자들과 롯의 목자가 서로 다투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때 아브라함이 무엇을 선택하는가? 팔 절 말씀 보십시오. 팔 절 한 절을 같이 봉독합니다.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아멘. 오늘 아브라함이 이 상황 가운데 갈등과 서로 다툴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아브라함이 딱 믿음으로 결정합니다. 그건 뭐냐면 싸우지 말자는 거예요. 물질보다 더 많은 목초지와 더 많은 양들을 추구하는 것보다 평화를, 서로 화목한 것을 선택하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기에 우리에게 주시는 두 번째 메시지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부족할 때뿐만 아니라 풍부함으로 오히려 내 마음과 내 삶에 갈등이 일어날 때에 때로는 이웃과 때로는 가족과 때로는 성도들과 서로 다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입니다. 형제와 다투지 말아라. 화목을 선택해라. 화평을 선택하라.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예요. 여기 왜 화목을 추구해야 되는가? 싸우지 말아야 되는가? 우리는 한 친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친족이라는 것은 우리는 한 형제다. 사실 그렇습니다. 이 롯의 아버지가 하란인데 하란은 아브라함의 막내 동생입니다. 일찍 세상을 떠났어요. 그러니까 자식이 없었던 아브라함의 입장에서는 자기 조카 롯이 아들과 같은 존재예요.
아버지를 잃은 이 롯의 입장에서는 아브라함이 큰아버지인데 자기 아버지 같은 존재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조카 롯을 이끌고 갈대아 우르를 떠나 하란을 거쳐 가나안 땅 애굽에 갔다 다시 올 때에도 늘 조카를 아들처럼 챙겨서 여기까지 왔어요. 조카 롯도 큰아버지 아브라함을 아버지처럼 믿고 따라서 여기까지 왔어요. 그런데 그들이 각자 재산이 풍부해지니까 갈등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가정에서도 그런 일들을 종종 경험하게 되죠. 부족했을 때, 가난했을 때, 어려웠을 때에는 힘들었지만 그런대로 화목했는데 경제적인 여유가 생기고 물질이 많아지고 풍성해지니까 욕심이 생겨요. 더 많아지고 싶어요. 이것 때문에 갈등하고 다투는 그런 일들이 우리 가정 안에서 종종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때 아브라함이 무엇을 선택했다고요? 다투지 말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한 형제자매 아닌가. 이것이 아브라함의 믿음의 선택입니다. 우리말 성경에는 빠져 있는데 원문에 보면은 단어 하나가, 중요한 단어 하나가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나라는 단어입니다. 나라는 단어가 의미는 원하건대, 제발 이런 뜻이에요. 근데 우리말 성경 번역에는 빠졌어요. 원문대로 번역해서 읽으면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내 목자나 원하건대 제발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제발 싸우지 좀 말자. 제발 내 소원인데 다투지 말자. 내가 다 희생할게. 내가 다 양보할게. 제발 싸우지는 말자. 이것이 아브라함의 마음이에요. 여러분, 제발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우리 싸우지 말자, 이 말은 누가 합니까? 싸움을 일으킨 사람이나 갈등을 일으킨 그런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상대가 갈등을 일으켰어요. 싸움을 일으켰어요. 그때 상대를 향하여 내가 다 내어줄 테니까, 양보할 테니까 제발 우리 싸우지 말자. 오늘 아브라함의 상황이 바로 그런 상황입니다. 더 소중한 것이 있다는 거예요. 싸워서 더 많은 영역을 차지하는 것보다, 물질을 얻는 것보다 화평을 얻고 화목한 것, 이것이 더 소중한 가치인데 이거 잃어버릴까 염려가 된다. 내가 다 양보할 테니, 내가 어떤 대가도 희생도 다 치를 테니 우리 제발 싸우지 말자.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선택이며 아브라함의 결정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 안에 다툼의 원인이 어디에서 일어나는가? 부족함에서도 일어나지만 풍부함 때문에 일어난다는 사실을 여러분 놓치지 마세요. 욕심 부리지 마세요. 하나님의 마음 잃어버리지 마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마음, 사랑하는 마음, 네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자매 아니냐, 네가 얼마든지 양보할 수 있지 않느냐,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인데 그 마음을 붙잡고 사는 인생, 오늘 팔 절을 보시면 아브라함이 이렇게 선택하며 결정할 수 있었던 중요한 방법이 있어요. 팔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표현합니다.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롯이 약자가 강자인 어른인 아브라함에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른 되는, 믿음의 큰 어른 되는 아브라함이 아직도 믿음이 연약한 연소한 롯에게 먼저 제안을 합니다. 이건 중요한 표현이에요. 우리는 이런 문화권 속에서 살죠. 약자가, 어린아이가 부모님에게, 어른에게 용서를 구하고 도움을 구해야지. 그런데 오늘 성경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믿음의 어른이 아브라함이 조카 롯에게 제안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네, 너가 네가 용서를 구하면 내가 용서해 줄게, 품어줄게, 그 얘기가 아니라 내가 품어줄게, 내가 받아줄게, 내가 다 해결해 줄게. 이것이 아브라함의 마음이에요. 또 하나 오늘 본문에 있는 제발, 원하건대, 그 말 속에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지금 아브라함은요, 잘잘못을 따지지 않아요. 누가 잘못했느냐, 어떤 목자들이 잘못했느냐, 그걸 따지지 않아요. 시시비비 가리지 않아요. 여러분, 누가 잘했고 잘못했다라는 것을 판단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이 입장에서 생각하면은 이게 맞아요. 저 입장에서 생각하면 저게 맞아요. 이런 관점에서 보면은 여기가 맞고 저 관점에서 보면 저기가 맞아요. 그런데 오늘 아브라함은 누구의 관점으로 바라봐요? 자기의 목자들이나 롯의 목자의 관점으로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볼 때에 지금은 화목해야 할 때야, 지금은 품어야 할 때야. 하나님 앞에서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으면서 우리는 한 형제자매가 아니느냐, 그러니 다투지 말자. 또 하나 중요한 것, 여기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라는 게 뭐예요? 그들로 해결하게 하지 말고 책임 있는 우리들이 나와 너, 우리 두 사람이 화목하면 나머지 밑에 있는 목자들도 화목할 수 있다. 이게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는 화목의 비결입니다. 내가 책임지겠어. 내가 희생하겠어. 내가 양보하겠어. 이 아브라함의 마음을 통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하는 것을 우리는 찾게 됩니다. 여러분, 포기하고 내려놓고 화평을 추구하는 그 선택, 아브라함의 선택을 여러분 주의 있게 살펴보시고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수많은 갈등과 수많은 다툼에서 하나님의 사람답게, 믿음의 사람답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할 수 있는 사람, 화목을 붙잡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마지막 한 가지 구절 말씀 보십시오. 오늘 요절 말씀 구절을 같이 봉독합니다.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아멘. 아주 유명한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를 떠나가라. 롯에게, 그의 가족들과 목자, 목자들에게 말합니다. 나를 떠나가라. 함께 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너희가 떠나가라. 그런데 너희가 조카 롯이 좌하면 내가 우하리라. 내가 우하면 내가 남은 땅 좌하리라. 아브라함이 조카에게 우선권을 먼저 주면서 양보하는, 아주 통 크게 넓은 마음으로 양보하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할 것이 있습니다. 어, 선택권을 롯에게 주면서 내가 선택하면 나머지 땅은 내가 차지할게, 내가 관리할게. 여러분, 이렇게 보이지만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요, 지금 아브라함은 무엇을 선택하고 있는지 아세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좌든지 우든지 하나님의 마음이 있고 하나님이 동행하셔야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동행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마음이 떠나면 그곳은 내 눈에 보기에 아무리 좋은 땅이랄지라도 그 땅은 복된 땅이 될 수 없어. 아브라함이 이 마음으로 오늘 양보하며 롯에게 선택권을 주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여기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세 번째 중요한 메시지가 있어요. 아브라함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선택하리라. 나는 하나님을 선택하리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을 선택하십시오. 하나님을 붙잡으십시오. 하나님을 붙잡으시면 내 인생의 나머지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채워주실 것입니다. 원래 아브라함은 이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변화가 되었어요. 가나안 땅에서 애굽으로 내려갈 때의 모습이나 애굽에서의 인간적인 생각들을 도모했던 아브라함의 모습과는 차원이 다른 영적으로 성장하며 성숙된 모습으로 오늘 아브라함이 나타납니다. 어떻게 이렇게 변화될 수 있었을까? 무엇 때문에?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거든요. 철저히 자기는 인간적으로 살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를 감싸주시고 회복시켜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그가 받았기 때문에, 은혜를 깨닫고 알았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었던 믿음의 사람이 되었고 하나님 앞에서 성숙한 결정을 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롯의 선택은 무엇입니까? 십 절 이하를 보면 눈에 보기에 좋은 것을 선택했어요. 어디 가면 물이 있는가? 어느 쪽이 더, 더 목초지, 더 가축을 키우기에 더 좋은 땅인가? 자기 눈에 보기에 좋은 곳, 에덴 동산, 하나님의 동산 같았고 애굽 땅 같았다. 오늘 아브라함의 선택과 롯의 선택의 기준을 여러분 잘 보십시오. 아브라함 믿음의 길, 화평의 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그는 기꺼이 선택합니다. 롯은요, 눈에 보이기에 아름다운 땅, 자기 욕심을 채울 수 있는 땅, 현실적으로 더 풍요한 삶을 살 수 있는 땅, 그 땅을 찾아서 그 길로 걸어가는 롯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는 선택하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느 곳을 선택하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붙드시는 그 땅이라면 그 땅은 복된 땅이 될 것입니다. 아무리 내가 보기에 좋은 땅이랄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그 땅은 결코 생명과 하나님의 복이 임할 수가 없다는 것. 하나님을 선택하십시오. 하나님을 선택하시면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부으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이 은혜도 부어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감당할 수 있는 힘도 주실 것입니다.